너 장례식 갔다가 뭐 붙은 거 아니야? 내가 아는 무당 있는데 SNS에서 완전 유명해. 한번 가봐.
너 요즘 되는 일이 없지? 몸이 무겁고. 이거 내일 밤 12시까지만 차고 있어. 오늘 밤 12시부터 내일 밤 12시 사이에 꼭 낯선 여자 한 명이랑 대화를 해.
예? 왜요?
하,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해. 넌 모르겠지만 듣는 귀가 많아. 판 깨고 싶어?
민주는 몸과 마음이 모두 무거운 채 집으로 돌아와 아파트 엘리베이터 앞에 섰습니다. 민주는 깜짝 놀랐습니다. 자신의 동생 소연이와 얼굴이 똑같았던 것입니다.
몇 층이세요?
민주는 입을 열려다가 멈췄습니다. 손목의 팔찌에서 묘한 찌릿한 감각을 느꼈기 때문입니다.
지금 말을 하면 뭔가 잘못될 게 틀림없어.
민주는 말없이 자신의 층 버튼을 눌렀고 여자는 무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.
내가 잘한 건가? 말을 했어야 했나?